자, 지금부터 자동심장충격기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하겠습니다. 자동심장충격기의 사용 유형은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이렇게 개방을 열면 일체형이 있고요. 또 여기 보면 중간에 전원을 켜고 나서 이렇게 뽑아서 커넥터를 연결해야 하는 방식 두 가지 종류가 있기 때문에 차근차근 제가 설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장비는 전원을 먼저 켭니다. 이렇게 꼭 하고 이제 예.
성인용 모드입니다. 패드 부착 위치를 확인하여 부착하십시오.
방금 들으신 것처럼 이거는 성인용 모드라고 방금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 장비는 성인과 소아를 같이 쓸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한번 소아용 모드를 한번 켜보겠습니다.
소아용 모드입니다.
자, 성인과 소아를 구분하는 방법은 어, 모든 장비와 마찬가지지만 몸무게 이십오 킬로그램를 기준으로 이십오 킬로그램 미만이 되면 소아용을 쓰시고요. 그 이상이 되면 성인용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또는 어, 팔 세 미만을 어, 소아용 모드를 쓰시는데 그거는 처치자의 판단에 맞춰서 몸무게를 기준으로 하시는 것도 맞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진행하겠습니다.
패드 부착 위치를 확인하여 부착하십시오.
예. 여기에 보시면 어, 만약에 소리를 들을 수가 없다라고 하면 여기에 있는 그 초록색 불이 보이신데 이거는 패드를 붙이라고 하는 겁니다.
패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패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자, 패드를 붙이시는데요. 이게 양쪽에 패드를 붙이는 겁니다. 패드 붙이는 위치는 우리가 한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왼손을 들어서 오른쪽 쇄골 아래에다 이렇게 놓고요. 오른손을 들어서 이렇게 겨드랑이 뒤쪽까지 제가 옆으로 한번 살짝 돌려볼게요. 이렇게까지 붙여야 됩니다. 이 그림에 보면 이렇게 약간 앞쪽으로 보이는데 이게 아니고 좀 더 뒤로 돌아가게 됩니다. 제가 마네킹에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그 패치의 표면에 이렇게 붙이는 위치가 또 그림으로 잘 나와 있습니다. 제가 근데 요거는 여십자로 해서 여기 붙이는 위치를 방향을 표시하기 위해서 일부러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실제 제품에는 이 그림은 그려져 있지 않습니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붙이는 것은 이렇게 파스처럼 이렇게 쭉 뜯어서요. 쇄골 자, 이렇게 하라 그랬죠? 자, 오른쪽 쇄골 아래에다 이렇게 해서 꾹 붙여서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왼쪽은 어떻게 붙이느냐? 왼쪽은 보시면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좀 뜯어서 어떻게 하냐면 이 열십자의 여기 만나는 요 지점이 액와선, 액와선의 옆구리를 보면 이렇게 세 등분을 나눴을 때 정중앙에 가게 위치하게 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임의로 한번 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인데요. 여기 있는 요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 패치 이 면이 유두를 위로 올라가시면 안 되고 좀 더 밑으로 내려오셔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더 돌아가게 이렇게 붙이시면 됩니다. 그러면 패치가 붙이시는 거고요. 이렇게 붙여지면 그 다음에 이 기계가 분석을 합니다.
패드를 확인하여 주십시오.
자, 붙였죠?
멀리 떨어지십시오.
자, 이때 멀리 떨어져야 됩니다.
심전도 진단 중입니다.
자, 이게 음성을 들으시는 것은 충분히 이렇게 멀리 떨어지는데 만약에 듣기가 어려우실 때는 여기에 있는 이 불빛이 깜빡
심전도 진단 중입니다. 전기 충격 준비 중입니다.
여기에 있는 이 불빛이 깜빡거리게 되면 환자로부터 떨어져야 됩니다. 실제 환자를 만지면은 어, 심전도를 잘못 분석할 수 있기 때문에 환자를 만지지 않고 어, 조금 떨어져서 환자를 절대 만지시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 만지고 나면 이 기계가 이 환자의 심장의 상태를 분석을 합니다. 그래서 전기 충격이 필요한 환자인지 아니면 바로 흉부 압박을 해야 되는지 환자인지를 파악 분석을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불빛이 깜빡이는 버튼을 누르면 전기 충격이 가해집니다.
자, 방금 좀 전에 그 전, 조금 빨리 진행이 됐는데요. 이 기계가 지금 흉부 압박을 필요한 환자라고 판단을 하고 전기 충격을 이미 해버렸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빨간색 버튼을 누르시는데
전기 충격 버튼이 눌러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깜빡깜빡 거렸잖아요. 그때 이때 누를 때도 혹시 주변에서 사람이 누가 만지고 있는지 안 만지고 있는지를 꼭 확인을 하고 마지막에 버튼을 누르셔야 됩니다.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전기 충 전기 충격이 가해졌습니다. 흉부 압박을 시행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전기 충격이 들어간 다음에는 여기에 있는 버튼이 또 깜빡이게 됩니다. 이 깜빡이는 버튼은 바로 흉부 압박을 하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바로 흉부 압박을 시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